지역의 생생한 현장을 찾는 현장 리포트 시간입니다. 다양한 장난감을 저렴한 비용으로 빌려서 이용할 수 있는 장난감 도서관이 영주에 문을 열었습니다. 엄마 손을 잡고 장난감 도서관에 들어선 아이들의 얼굴엔 웃음이 피어납니다. 칸칸마다 채워진 신기한 장난감을 고르는 재미에 시간 가는 줄 모릅니다. 부엌을 그대로 옮겨놓은 것 같은 커다란 소꿉놀이 세트부터 아기자기한 컬러블럭, 아이들의 호기심을 자극하는 크고 작은 장난감이 가득합니다. 최근 출시된 다양한 장난감과 실내 놀이터를 갖춘 이곳은 비용 부담 없이 다양한 장난감을 저렴한 비용으로 이용할 수 있도록 마련된 영주시 장난감 도서관으로 연회비 이만 원만 내면 원하는 장난감을 최대 이 주 동안 빌릴 수 있습니다.
아이들에게 다양한 놀잇감과 교육적인 환경을 제공해서 건강하게 자랄 수 있도록 도와주고 부모님께는 장난감 구입비를 줄일 수 있도록 경제적인 지원을 해주는 영주시의 영유아 지원 복지 사업입니다.
영주시 행정복지센터 일 층에 마련된 장난감 도서관은 아이들을 위한 실내 놀이터와 작은 도서관 등 장난감 대여뿐만 아니라 아이들의 눈높이에 맞춘 다양한 시설을 갖췄습니다. 이곳에서는 장난감 대여는 물론 영유아 발달에 맞는 장난감 지도와 상담, 아이와 부모가 함께할 수 있는 다양한 놀이 교육이 진행될 예정으로 부모님들에게는 육아에 대한 정보 교류의 장이자 아이들에게는 또래와 함께하는 놀이터로서의 역할을 톡톡히 할 계획입니다.
영주에는 이런 게 찾기가 힘들었거든요. 되게 종류도 많고 자주 자주 오면 좋을 것 같아요.
영주 장난감 도서관은 매주 화요일에서 토요일 열 시부터 다섯 시까지 운영되며 워킹맘들을 위해 목요일에는 저녁 여덟 시까지 이용할 수 있도록 하고 있습니다. 장난감 도서관에는 장난감 사백오십 종, 디비디 이백오십 종, 도서 백오십 권 등 다양한 종류의 장난감과 도서가 마련되어 있으며 대여 후에는 세탁과 살균 소독 후 재포장돼 믿고 대여할 수 있습니다. 아이누리 장난감 도서관은 영주시에 거주하는 영 세부터 칠 세까지 아동을 양육하는 가정은 누구나 이용할 수 있으며 연회비는 일반 회원 이만 원, 시설 회원 십만 원으로 다자녀 가정, 기초생활수급자, 한부모 가정, 일에서 삼 급 장애인, 국가유공자, 다문화 가정은 무료로 이용할 수 있습니다. 부모들이 걱정 없이 아이들을 양육하고 아이들이 행복하게 뛰어노는 아동 친화 도시에 한 걸음 더 다가간 영주시의 앞으로의 모습이 기대됩니다.